오늘은 예언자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이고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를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성경 말씀 자체에 대한 해석보다는 예레미야라는 사람 자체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예레미야 1장 2절을 보면 예레미야는 요시야 13년부터 예언자로 활동을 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요시야 13년이면 주전 626년 정도입니다. 그리고 역대기에 따르면 요시야가 종교개혁을 일으킨 바로 다음 해입니다. 열왕기에는 요시야가 자신의 즉위 18년에 종교개혁을 일으켰다라고만 말하지만 역대기는 거기에 조금 첨가를 하죠. 12년부터 종교개혁이 시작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무튼 요시야의 종교개혁이 막 일어나고 있던 그런 시기에 예레미야는 하나님으로부터 소명을 받고 예언을 시작합니다. 저희가 이스라엘 역사를 많이 얘기를 드렸기 때문에 대충은 다 아시겠지만 예레미야랑 연결해서 이 시기를 좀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주 드렸던 이야기인데 또 한번 이렇게 좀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예레미야가 소명을 받기 전까지 남왕국 유다는 아시리아의 속국이었습니다. 예레미야가 소명을 받았던 때에 그가 성인이었다라고 생각한다면, 15세 이상이었다라고 생각한다면 예레미야는 아마도 므낫세 아니면 아몬 때에 태어났을 겁니다. 므낫세랑 아몬 때는 완전히 아시리아의 속국이었죠. 그리고 요시야 즉위 초반에도, 재위 초반에도 남왕국 유다는 아시리아의 속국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요시야가 종교개혁을 일으킬 즈음에 팔레스타인 주변 국가들의 정세가 완전히 바뀌죠. 아시리아가 무너져 내린 겁니다. 아수르바니팔의 죽음 이후로 아시리아는 완전히 패망의 길을 걷죠. 요시야가 종교개혁을 일으킨 것도 그런 맥락에 있죠. 거기서 아시리아가 무너지고 난 다음에 독립국가로서의 남왕국을 제대로 세우기 위해서 종교개혁과 사회개혁을 일으킨 겁니다. 남왕국 유다는 이 시기에 거의 100년 만에 아시리아로부터 독립을 이룬 겁니다.
그들이 엄청나게 염원했던 것이겠죠. 그리고 그 염원 속에서 그들은 굉장한 기쁨을 누렸을 겁니다. 근데 그 기쁨의 순간은 오래 가지 않습니다. 20년 정도 지난 뒤에 아시리아, 완전히 무너지던 아시리아를 돕기 위해서 북진해오던 이집트에 의해서 요시야가 죽임을 당하고 남왕국 유다는 이제 이집트의 속국이 됩니다. 성경에는 느고라고 나오죠. 네카오 2세가 북진하면서 요시야를 죽이고 그리고 다시 이집트로 회군하는 길에 왕이 되었던 여호아스를 그 이집트로 끌고 가고 거기에 여호야김을 왕으로 세워놓습니다. 이제 남왕국 유다는 이집트의 속국이 된 거죠. 그 이집트 속국 체계도 오래 가진 않습니다. 여호야김이 다스리던 중간에 바벨론이 이제 남왕국 유다를 점령하게 되죠. 바벨론에 점령당해서 이제 바벨론 속국으로 있다가 여호야김이 바벨론을 배반합니다. 그러자 바벨론 느부갓네살이 군대를 보냈고 여호야김은 죽죠. 그리고 바벨론 그 죽음 직후에 세워진 왕 여호야긴은 바벨론이 완전히 남왕국 유다를 점령한 다음에 바벨론을 끌고 갑니다. 포로로 끌고 가는 거죠. 1차 포로기가 시작되는 겁니다. 그리고 바벨론 느부갓네살은 남왕국 유다의 왕으로 시드기야를 세웁니다. 만약에 시드기야가 얌전히 바벨론 속국 체계를 유지했다면 남왕국 유다가 멸망하진 않았을 텐데, 시드기야도 어느 순간 바벨론을 배신하고 독립을 선언합니다. 그랬다가 결국 느부갓네살에 의해서 남왕국이 처참하게 파괴되죠. 예루살렘 성전을 비롯해서 예루살렘 완전히 다 부서집니다. 이후에 바벨론은 남왕국 유다의 왕으로 사반의 손자 그달리야를 세워놓는데, 이 그달리야는 남왕국 내부 분열에 의해서 죽임당합니다. 그러니까 다윗의 혈족이라고 말하는 이들에 의해서 그달리야는 살해당하게 되죠. 그리고 그때를 기점으로 예레미야는 일부 사람들이 이집트로 끌고 가서 이제 더 이상 예루살렘 활동하지 못하고 이집트에 가게 됩니다. 예레미야가 처음 소명을 받았을 때는 아시리아의 속국이었고, 예레미야가 활동을 시작할 때는 아시리아로부터 남왕국 유다가 벗어나서 처음으로 독립을 이룬 시기입니다. 그리고 그 독립을 이룬 기쁨, 그 민족주의가 막 고양되고 있던 그 시기에 독립국으로서의 체계를 다 갖추기도 전에 남왕국 유다는 다시 이집트의 속국이 됩니다.
이집트 속국돼서 얼마 되지 않아서 또 이제 바벨론 속국이 됐고, 바벨론 속국된 얼마 안 있어서 남왕 유다는 완전히 멸망합니다. 예레미야서라는 이 책은 굉장히 어려운 책입니다. 어렵지 않은 성경 말씀이 어디 있을까 싶지만 예레미야는 특히나 어려운 게 예레미야의 구성 자체가 어떤 일관적 특징을 가지고 있지가 않습니다. 뭐 시간 순서대로 배열되어 있는 것도 아니고요. 뭐 논리적으로 쭉 일관되게 전개되지도 않습니다. 계속 끊어지죠. 그리고 예레미야 같은 경우에는 예레미야가 한 번에 이렇게 전달했던 이야기만이 이렇게 하나의 집단으로 묶여 있는 게 아니라 예레미야가 한 번에 전했던 이야기들 주변에 예레미야가 짧게 짧게 전했던 이야기들이 막 후대 다른 사람들에 의해서 막 첨가가 됩니다. 그 이야기들이 조금 어떻게 보면 일관성 없어 보이고 지저분해 보이고 시기도 막 다 섞여 있습니다. 시대도. 그 한 번에 한 선포들도 아니고 막 여러 가지 선포들이 막 같이 섞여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어렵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예레미야가 언제 선포한 이야기인지 어떤 시점에서 한 이야기인지를 알아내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독립국을 이루었을 때 선포한 내용인지, 바벨론 포로 때 선포한 얘기인지, 이집트 속국일 때 선포한 내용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레미야의 그 핵심을 딱 하나를 꼽아라 라고 한다면 그거죠. 하나님 앞에 바로 서지 않으면 우리는 멸망할 것이다. 그런데 멸망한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시 세우실 것이다. 그게 예레미야가 전한 선포의 핵심입니다. 나라 독립이 이루어져서 막 다들 민족주의 고향감 막 일어나고 있을 때 그때도 예레미야는 이런 선포를 했고, 왕들이 죽어가고 나라가 속국이 되는 그 순간, 이집트의 속국이 되고 바벨론 속국이 되는 그 순간, 그 비통함에 처해 있을 때에도 예레미야는 이런 선포를 했고, 결국 나라가 다 멸망했던 그 순간에도 예레미야는 이 선포를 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야 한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멸망 후라도 우리를 다시 세우실 것이다. 국가적인 상황뿐만 아니라 예레미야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많은 고난을 당했죠. 반대 예언자 집단에 의해서 고통받았고 고위 관료들에 의해서도 고통당합니다. 예레미야에 반대하는 왕들에 의해서도 고통당하죠. 그런데도 예레미야는 쉬지 않고 계속해서 말씀을 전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예레미야나 마찬가지로 성경에 나온 예언자들이 그 나라에 속해 있는 예언자들도 아니었고 나라의 녹을 받는 사람들도 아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들이 기득권이 아니었기 때문에 기득권들에 대해서 비판하고 당시에 잘 사는 사람들을 비판할 수 있었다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사회혁명적인 이야기들을 했다라고 말하기도 하는데 예레미야가 꼭 그래서 이런 이야기를 한 건 아니죠. 예레미야는 분명히 고위직 그런 기득권들이 누렸던 그런 호사를 누리지 못합니다. 예루살렘에서 예언자로 활동했지만 예레미야는 자신의 분깃을 받기 위해서 자기 고향 땅으로 돌아가야만 했죠. 그런데도 예레미야는 분명히 기득권 세력하고 연줄이 있었습니다. 서기관 사반 집안과 굉장히 친했죠. 예레미야를 도와주는 사람들 서기관 사반의 자손들입니다. 그들과 함께 예언을 나눴고 예언의 말씀을 나눴고 왕과 연결이 돼 있었죠. 서기관 사반은 요시야 때 종교개혁의 중심에서 일하면서 거의 국가 고위직을 다 차지하고 있던 게 서기관 사반의 집안입니다. 바벨론이 사반의 손자 그다이야를 왕으로 세웠던 게 괜히 그런 게 아니죠. 그만큼 고위직이었고 그만큼 집안 자체가 힘이 있던 집안입니다. 그런 집안과 연줄이 있었지만 예레미야는 그들이 듣기 좋은 이야기를 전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을 전했죠. 그가 어떠한 순간에도, 기쁨의 순간에도 슬픔의 비통함의 순간에도 하나님 말씀만을 끊임없이 전했던 이유, 이스라엘의 멸망을 이야기하고 그 멸망 이후에야 우리가 다시 회복될 것이다 라고 전했던 그 이유는 그에게 소명의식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셨고 나의 입술에 자신의 말씀을 두셨고 그것을 전하라고 하셨다는 그 소명의식이 있었기 때문에 예레미야는 이렇게 전달한 겁니다. 끊임없이 힘들고 지쳐도 자신의 목숨이 위협받는 그 순간에도 끊임없이 외쳤던 겁니다. 1900년대 초에 미국에서 흑인 인권운동이 일어났었죠. 그 인권운동의 중심에 있었던 유명한 분이 마틴 루터 킹 주니어 목사입니다.
그분은 인권운동뿐만 아니라 비폭력 저항 운동으로도 유명한 분입니다. 끝까지 비폭력 저항을 주장하셨죠. 절대로 폭력을 사용하면 안 된다라고 외쳤습니다. 당시 마틴 루터 킹 주니어 목사에게 반대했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백인들이 아니라 흑인들이었죠. 마틴 루터 킹 주니어 목사를 위협하고 공격했던 사람들, 백인이 아니라 흑인이었습니다. 폭력 저항해야 된다라고 주장하던 사람들이죠. 그 당시에 실제로 폭력 저항을 주도하던 사람들도 있습니다. 영화도 있죠. 말콤 X라는 영화가 있는데 그 말콤 X라는 사람을 중심으로 한 폭력 저항 세력도 있었습니다. 그들은 마틴 루터 킹 주니어 목사의 그 비폭력 저항 운동이 마음에 안 들었습니다. 그래서 공격하죠. 그 시위를 방해하고 심지어 그의 집에 폭탄을 던지기까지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틴 루터 킹 주니어 목사는 끊임없이 끝까지 비폭력 저항 운동을 주장합니다. 왜 그가 그렇게까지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에게 그리스도인이라는 소명의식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예언자의 시대는 이제 끝났습니다. 지금은 그리스도인들의 시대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교회로 부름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소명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다 하나님으로부터 소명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세상에 전하면서 살아가야만 합니다. 소명을 받은 이들은 그 소명을 실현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우리가 기쁠 때에도 슬플 때에도 힘들고 어려울 때에도 힘이 넘칠 때에도 우리는 하나님 주신 그 소명을 이 세상에 펼치며 살아가야 합니다. 또 우리는 그 소명을 펼쳐나가면서 실현해 나가면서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비웃지 못하도록, 우리를 부정하지 못하도록 최선을 다해 살아야 됩니다. 또 잘 살아야 됩니다. 우리가 잘 살지 못하고 우리가 최선을 다해 살지 못한다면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를 비웃겠죠. 그저 자신들의 그 아집에 빠져 산다라고만 생각할 겁니다. 그래서 우린 잘 살아야 됩니다. 더 열심히 살아야 됩니다. 더 열심히 사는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세상에 우리의 삶으로 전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소명은 목회자만 받는 게 아닙니다. 교회 직분자들만 소명이 있는 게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이라고 자신을 칭할 수 있는 사람들, 교회에 모인 사람들 모두 다 소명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모두 다 그리스도인이라는 소명을 받은 겁니다. 소명을 받으신 여러분들께서 여러분의 삶의 희망을 오직 하나님께만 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에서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뜻을 세상에 펼쳐 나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을 펼쳐 나간다고 우리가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 뜻을 실현하고자 할 때 하나님께서 분명 우리 도우실 겁니다. 더 잘 살 수 있게 우리 도우실 거고 더 힘낼 수 있게 우리 도우실 겁니다. 세상이 우리 비웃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삶을 도와주실 겁니다. 은혜로 채워주실 겁니다. 그 귀한 은혜를 누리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라고, 하나님의 뜻을 펼치기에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